염세적인 염작가.
이게 돈의 맛이다! 아, 빠! 아, 힘들다. 대전에서 공연하고 여기 와서 또 일을 하고 있는데, 어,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가장 하고 싶은 건 퇴근이고 <laughs> 그치?
그렇죠.
가장 하고 싶은 건 퇴근이고.
지금 촬영하는 컨텐츠, 지금 촬영하고 있는,
음. 아니, 마이크를 차니까 왜 또 긴장해?
이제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긴장했어.
<laughs>
어제는 안 그랬는데. 어.
오늘 좀 끄적여 볼 건 뭐냐면 그 채널 아트를 만들 거야. 이제 배너, 배너라고 해야 되나? 채널, 채널 아트를 아이패드로 뭐 이왕 하는 거 영상도 찍고 컨텐츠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볼까 합니다.
예.
사실은 집에 제일 가고 싶어요. 이제 아이패드 딱 떼서 아, 음. 에이씨, 실렸네. 아, 우리 아들내미가 이 마이쭈 먹던 이렇게 하는 손으로 아이패드를 엄청 만지는데, 그래서 크, 어마어마하네. 설탕 국물. 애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기계를 좋아해가지고 딸내미도 그러고 아들내미도 그러고 우리 딸도 세 살 때인가 네 살부터 유튜브 광고 스킵하면서 보더라고 진짜.
요즘은 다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
어른들보다 더 잘한다고.
어, 더 잘 알아. 여기 드로잉 책상 코스트코에서 십오만 원 주고 산 거야.
어.
여기 나름 내가 되게 요긴하게 쓰고 있는데, 자, 어디 보면 사실 여기 채널 요것도 이 배너도 염염도 이렇게 만든 거야. 근데 요게 진짜 정말 쉬워. 여기 쓰리디 팩이라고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이게 돈 주고 사면 돼. 이게 뭐냐면 막 이래. 막 이런 게 돼. 이런 거. 아, 보여?
어.
딴 거 보면은 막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것도 되고.
어.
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잘 봐. 조금만 하면은 예를 들면 뭐 내, 자, 이런 식으로 탁 있어 보이죠? 크, 어때?
어.
<laughs> 여기 원래 옛날에는 막 진짜 이걸 다 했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브러쉬들이 되게 잘 나와서 엄청 좋아.
돈만 있으면 뭐든.
어, 진짜 이게 예술도 잘 그리는 것보다 뭘 그리냐가 되게 중요한 시대에 맞긴 맞아. 이게 염세균 염작가가 내가 막 힘주고 하는 그런 채널이 아니라서 되게 편하게 하잖아 우리가. 요거 이제 우리 로고처럼 편하게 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그저 이렇게 막 마치 좀 글자를 좀 못 쓰는 것처럼 이렇게 아까, 아까 봤지 여기 이렇게 뭔가 초점이 없는 듯한.
음.
일부러 글씨를 이렇게 염세적인.
이 채널명도 예전에 교육생이 추첨을 통해서
음. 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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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내가 커피를 걸고 그때 교육생 분들한테 이제 물어봤지. 채널명이 뭐가 좋을까요?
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으셨던.
어, 어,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작가 염색 염작가, 나는 돈이 좋으니까 돈을 밝혀야 돼. 짠. 그다음에 뚱뚱 요런 거.
어때? 딱 이 입체감 뭐, 뭐, 괜찮지? 이게 얼마였더라? 몇 달러였는지 모르겠네. 이게 외국 애들이 이런 거 되게 잘 만들더라고.
음.
음.
고인물들이 많은 것 같아요, 외국에.
어, 외국 애들은 아니 일단 외국에 이게 뭐냐면 해외가 마켓이 된단 말이야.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뭐 브러쉬 뭐 누가 사겠냐고. 솔직히 누가 사냐고. 나 같은 사람밖에 안 사지. 이게 약간 뭐냐면 게임할 때 현질하는 아저씨 그런 느낌이야. 이제 이렇게 작업이 귀찮으니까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, 이게 귀찮잖아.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그냥 사! 사가지고 편하게 하는 거지. 맞아, 게임 현질하는 아저씨 그런 느낌. <laughs> 어.
맞습니다.
뭘 할까?
하트.
하트? 아, 나에게 그런 달달한 게 남아있었나? <laughs>
이제
동그라미 뚝뚝뚝뚝뚝뚝뚝 응?
역시 본인 거 하실 때가 제일 열심히신
<laughs> 아, 아, 아니 내 얼굴은
광화문 썸네일, 썸네일 따시는데 머리카락 하나하나 다 따시는 거 보고
아니 썸네일 엄청 중요하다고. 응?
이렇게 열정적이셨던 분이셨네요.
요새 좀 모든 작업에 영혼이 없긴 했지? <laughs> 나 내 것만 하고 싶어. 재밌다. 내가 계속 재밌는 것 같아. 이렇게 잘, 잘 까도 제일 재밌지. 자, 한번 색깔을 봅시다. 음. 자, 검은색? 검은색 낫나? 잘 보면 너무 편해. 자, 이렇게 딱 해서 띠띠, 야, 어. 이 디지털 작업의 어, 이 장점이지. 그리고 이렇게 간만에 작업할 때 신나니? 아빠 보고 싶다며. 어. 아빠 회사 다시 왔어. 스무스무 염스무. <laughs> 많이 컸다, 많이 컸어. 아빠가 더 열심히 그려야지 또. 아, 아주 사랑해요.
저희 때는 아빠 보고 싶어도 아버지가 퇴근하셔야 봤는데
그때는 아빠들이 불편했잖아. 너 안 그랬냐? 나는 아빠들이 좀 불편했거든. 지금 같은 느낌의 아, 아버지들이 아니어가지고 집에 막 누가 오는 게 불편했어. 그냥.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네. <laughs> 아 진짜 내가 이 그림 그리는 걸로 야, 내가 이 가족을 부양한다는 걸 생각도 못했는데 신기해 가끔. 이걸로 내가 처자식을 먹여 살리고 있다니.
언제부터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
지금 브이알로 작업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 이제 딱 돼, 됐을 때 이제 그땐 좀 느낌이 왔어. 아 이거 돈 되겠다. 그전에는 너무 못 벌었어가지고 <laughs> 고정적인 뭐 직업도 아니고 그냥 배고픈 직업이라고 나도 생각을 했었고, 스물아홉 대 마지막이다, 이십 대 마지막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, 하면서 끝내보자 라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거든. 지금 그게 여기까지 오긴 했지. 자 이제 또 유료 브러쉬를 쓸 거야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딱 그러면
어, 이것도 유료세요?
아, 이것도 유료야. 아! 이게 딱, 응? 자, 자 이렇게 아, 이렇게 하면 그래피티 느낌이 나지. 어때요? 자, 여기서 딱 이렇게 뿌려주면 지리는 효과. 안 그랬으면 이것도 물 흘러내는 그려야지. 디지털 이런 게 편해. 그리고 예술도 현질을 하면 편해질 수 있다는 거. <laughs> 현질 아트. 아, 근데 우리나라는 아무튼 마켓이 작아서 이런 걸 작가들이 뭐 만들 그런 게 없어. 너무 좁아, 시장이. 짠. 어, 좋은데요? 여기도 뭐가 많지. 이게 다 뭐라고? 유료. 이거 빵! 어때요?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.
어.
이게 돈의 맛이다! 아! 빵! <laughs> 이건 이렇게 <laughs> 돈의 맛이야. 따고 간다. 자, 자, 간다, 간다. 야! 아, 진짜 염세적이다. <laughs> 좋았어. 이 정도야 하겠다.
맥으로 주시면.
네. 자, 크, 좋은 세상입니다. 아우, 이거 치우고 좀 이거 좀 아우, 진짜 왜 이렇게 안 치워요?
아, 나름의 규칙이 다 있는 제 책상입니다.
아, 저는 믿을 수가 없는데요? 아, 내가 my computer. 여기에 그 채널 그게 아트가 있어. 맞아. 여기였어. 여기 있어. 채널 아트 부르고. 어? 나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아?
응.
<laughs> 어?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아?
진짜 열심히.
자, 이제 채널 아트가 됐고, 요게 유튜브 포맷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시죠. 여기, 여기 카메라 보여. 이렇게. 자, 완료. 개시. 짠! <laughs> 이게 뭘 이렇게 좋아하냐.
오, 됐다.
염세적인 염작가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겠죠? 해주시고요. 작업하는 거, 프로젝트 하는 거, 그다음에 뭐 일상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짬뽕 시켜서 컨텐츠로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염세적인 염작가!